사실 조현병 환자분들이 드러나지 않는 분들은 알아서 다 취업하고 잘 지내시는 분들도 엄청나게 많다라는 것도 꼭 대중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대한신경정신의학회 공식 채널입니다. 네, 최근 치료받지 못한 정신질환자에 대한 사회적 문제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 문제를 경찰의 대응 또는 정책적인 문제 등 다양한 측면으로 살펴볼 수 있겠지만 저희는 오늘 조현병이라는 이 증상에 좀 집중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조현병 관련 국내 최고 학회에 소속된 정신과 전문의 세 분 모셨는데요. 먼저 인사 부탁드릴게요.
국립정신건강센터의 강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의 이정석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신경정신의학회 홍보이사고요. 연세라이프 정신건강의학과의 이명수입니다.
네, 저희가 먼저 그러면 이 조현병이 과연 어떤 질병인지에서부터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현병은 이전에 정신분열병이라고 불렸던 질환입니다. 근데 정신이 분열됐다. 되게 어감이 좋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일본이나 대만, 홍콩 이런 나라들도 병명을 개정했고, 우리나라도 그래서 사회적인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 2011년도부터 병명 개정 작업을 하여 조현병이라는 이름으로 개정을 했습니다. 정의는 뭐냐면 조현, 그러니까 현이 고르지 않다. 튜닝이 잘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무언가 생각과 감정의 밸런스가 깨져 있다. 이런 의미로 이제 조현병이라는 국어학자의 자문을 받아서 이제 명칭을 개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밸런스가 깨져 있다, 이게 조현병의 정의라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좀 나타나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조현병은 발생 원인이 뇌에서의 신경전달 물질의 불균형 때문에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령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뇌 안에서 도파민이 항진되면 흔히 알려져 있는 환각이나 망상 증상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남이 나를 괴롭힌다 이런 피해 망상을 갖게 되거나 남한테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 소리랑 대화를 나눈다든지 이런 증상이 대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망상 중에서 가장 많은 게 이제 관계망상이라는 게 있는데, 사실 사람들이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관계적인 생각은 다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밖에 있다가 들어왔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웃는다거나 그러면은 아, 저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라고 자연스럽게 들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관계적인 사고는 일정 수준까지는 정상인데, 그것이 이제 버스를 타고 있는데 뒷자리에서 여고생들이 깔깔대면서 웃는 게 내 욕을 한다거나, 아니면 누가 길바닥에 침을 뱉는 것이 자기에 대한 비난의 의미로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까지 가게 되면 이제 정상 범주를 넘어선 관계적인 망상 또는 피해 망상이라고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조현병의 증상 모두가 다 전혀 없어야 되는 것인데 있어야 되는 것, 있는 것, 꼭 그렇게만 해석할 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망상 얘기하셨는데 환청은 또 뭐 어떤 증상들이 또 있을까요?
그 환청은 주위에 실제로 말하는 사람 없는데 나한테 들리는 소리거든요.
네.
근데 보통 그 소리가 되게 괴로운 것들이에요. 이렇게 내가 뭘 할 때마다 하는 행동에 대해서 일일이 지적을 한다거나, 아니면 자꾸 뭘 하라고 시킨다거나, 아니면 무슨 욕하는 것 같은 그런 나쁜 소리가 자꾸 들린다거나, 그럼 보통 너무 이 소리 때문에 집중이 안 되고 어쩌다 보면 이 소리에 지배를 받아서 이 소리가 들리는 대로 행동을 한다거나 그런 문제가 나타나게 되죠.
주로 양성 증상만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음성 증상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네. 음성 증상은 어떤 건가요?
네, 양성 증상은 이제 보통 정상적인 사람한테서 없는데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양성 증상이라고요.
네네네네.
음성 증상은 있어야지 되는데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현병 환자들을 보면 대개 이제 양성 증상이 사라진 다음에는 표정도 무표정해지고 말수도 적어지고 행동도 없어지고 어떤 의욕이나 뭐 즐거움 같은 것도 없어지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굉장히 무덤덤한 그런 상태의 모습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 네. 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음성 증상이 두드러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극과 극으로 반대로 가는 현상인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한 환자에게 여러 가지 모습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진단을 할 때는 보통 이제 핵심적인 증상 5가지를 꼽아서 5가지 중에 이제 두 가지가 어느 정도 이상 충분한 심각도로 있다고 하면 이제 조현병으로 진단을 하게 되죠.
그 다섯 가지 궁금한데요.
네. 5가지가 이제 망상, 환각, 그거 외에도 음성 증상 또 그리고 와해된 언어, 그 다음에 와해된 행동이나 긴장적 행동, 이 5가지 중에 2가지가 있으면 우리 조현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해된 언어는 뭐죠?
이렇게 말이 논리가 깨지는 거예요. 단어와 단어가 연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가장 심각한 경우고요. 구와 구가 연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절과 절이 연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쭉 얘기가 정확히 진행되지 않고 자꾸 옆으로 벗어나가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횡설수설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는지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된다.
네, 그러면 조현병의 그런 환각, 망상, 환청 이런 거 말고 파생된 다른 증상들이 또 있을까요?
병이 생겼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그 양성 증상에서 회복되고 나서 아, 내가 병에 걸렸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우울해지기도 하거든요. 그걸 이제 정신병적 증상 이후에 우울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우울도 느낄 수가 있고요. 또 강박 증상도 같이 동반되는 경우들도 많아요. 강박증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불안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계속 어떤 특정한 행동을 반복하는 증상 같은 거. 예를 들면 예전에 기억나는 분이 바지 지퍼를 올리는데 한 번에 올릴 수가 없어요. 꼭 자기가 올려야 되는 타이밍이 딱 돼야만 딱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랑 한번 어디 환자분이랑 같이 여행을 갔었는데 화장실에서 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올려야 되는 타이밍을 못 잡아서.
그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강박 증상이거든요. 그런 강박 증상 같은 것들도 같이 동반될 수도 있고, 사실 모든 정신과적인 다른 증상들도 조현병에 같이 동반될 수는 있습니다.
조현병이 예전에는 치료받지 않으면 치매 환자처럼 된다 그래서 이른 나이에 발생하는 조발성 치매라고 불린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현병을 적시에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치매처럼 인지 기능이 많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그러면 일상생활을 하는데 많은 불편함을 좀 초래할 것 같거든요. 생활에 있어서 어떤 문제들이 좀 발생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런 환청이나 망상 같은 양성 증상이 이제 생기게 되면 가족들이 보기에는 전혀 터무니없는 생각이고 그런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고 딱 잡아떼지만 환자한테는 실제로 들리는 소리고 실제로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랑은 괴리된 그런 생각에, 자기만의 생각에 고립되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을 찾아가서 따지기도 한다든지, 왜 자기를 괴롭히냐면 해코지를 하기도 한다든지 이런 공격적인 언행이 나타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환자들이 사실 병을 겪고 나서 학교를 다니던 친구들은 학교를 그만두는 경우가 많고요. 직장을 다니던 분들 직장을 그만두고 사실 다시 이제 재취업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 사실 상당히 어렵습니다.
뭐 취업, 직장, 학교 뭐 이런 얘기도 하셨지만 지금 우리가 굉장히 부정적인 면들을 주로 보고 있는데, 조현병 환자분들이 드러나지 않는 분들은 알아서 다 취업하고 잘 지내시는 분들도 엄청나게 많다라는 것도 꼭 대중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치료 시작 전에 한 연구에서 학업이랑 취업에 유지되고 있는 사람이 20% 정도밖에 없었는데 한 1년 반 정도의 치료와 사례 관리를 덧붙이니까 이후에는 80%가 넘게 직업이나 사회, 학업 활동으로 복귀했다라는 연구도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꼭 부정적인 면만 보는 것은 오히려 사회 전체의 조현병 치료에 방해가 될 수 있다. 우리 채널의 어떤 또 다른 하나의 목적성이기도 합니다. 네.
이상 대한신경정신의학회 공식 채널에서 알아본 조현병에 대한 정의와 증상이었습니다.